안녕하세요. 본 영상은 영어 기본 동사의 이해를 돕기 위해 동사 본래의 뜻을 통해 쉽게 영어를 배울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영어 단어 본래의 뜻은 매우 간단하고 단순하지만 한국말과 1대1 매칭을 시켜 번역을 하려는 노력 때문에 영어가 복잡해지고 어려워집니다. 단어 본래의 뜻을 통해 수많은 뜻을 단순화하여 회화에 쉽게 활용할 수 있게 해줍니다.
첫 번째 단어는 reserve입니다. Reserve는 뒤를 뜻하는 re와 유지하다, 봉사하다를 뜻하는 serve의 결합으로 뜻은 나중을 위해 뭔가를 뒤에 남겨두다의 뜻입니다. 예문을 보면
The military keeps a reserve of supplies for emergencies. The military keeps a reserve of supplies for emergencies.
군은 비상 상황을 위해 물자를 비축해둔다. 무언가를 뒤에 남겨둔다는 것은 나중을 위해 뭔가를 비축하는 행위와 이미지가 같습니다.
Please reserve some time in your schedule for our meeting. Please reserve some time in your schedule for our meeting.
회의를 위해 일정의 시간을 따로 남겨두시길 바랍니다. 시간을 뒤에 남겨둔다는 것은 무언가를 위해 시간을 할애하는 것입니다.
I'd like to reserve a table for 3 for 8 o'clock. I'd like to reserve a table for 3 for 8 o'clock.
8시에 세 사람이 식사할 자리를 예약하고 싶어요. 좌석을 뒤에 남겨두면 좌석을 사용하지 않고 따로 남겨둔다는 것이니 좌석을 예약하다의 의미입니다.
The company reserves the right to cancel this agreement in certain circumstances. The company reserves the right to cancel this agreement in certain circumstances.
그 회사는 특정 상황에서 이 합의를 취소할 수 있는 권리를 보유하고 있다. 권리를 딴 데 팔지 않고 장래를 위해 남겨두면 권리를 보유하다의 의미가 됩니다.
I'd like to reserve judgment until I see the report. I'd like to reserve judgment until I see the report.
저는 보고서를 볼 때까지 판단을 유보하고 싶습니다. 판단을 내리지 않고 뒤에 남겨두면 판단을 보류하고 유보하는 것입니다.
I have reservations about this project. I have reservations about this project.
나는 이 프로젝트에 의구심이 있다. 감정을 앞으로 내보내지 않고, 즉 밝히지 않고 뒤에 남겨둔다는 것은 뭔가를 의심하는 것입니다.
She accepted his proposal without reserve. She accepted his proposal without reserve.
그녀는 그의 제안을 거리낌 없이 받아들였다. 뒤에 남겨두는 것 없이 라는 뜻이니 거리낌 없이 라는 뜻이 됩니다. 다음 단어는 프로젝트입니다. 프로는 앞으로를 의미하고 ject는 던지다를 의미하는 단어의 결합으로 뜻은 앞으로 던지다라는 의미입니다. 물리적으로 앞으로 던져졌다는 것은 돌출되었다는 뜻이고 어떤 일이 앞에 던져지면 우리가 흔히 말하는 프로젝트, 즉 연구 과제이고 계획된 일입니다. 그래서 돌출된, 계획하다, 프로젝트 등의 뜻이 생깁니다. 예문을 보면
She didn't like projecting mouth. She didn't like projecting mouth.
그녀는 자기의 돌출된 입을 좋아하지 않았다. 입이 앞으로 던져지면 입이 앞으로 돌출되었다는 뜻이 됩니다.
They projected a missile into space. They projected a missile into space.
그들은 공중으로 미사일을 발사했다. 미사일을 앞으로 던져서 공중으로 보내버리면 미사일을 발사했다는 뜻이 됩니다. 발사하다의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The government projected a new dam. The government projected a new dam.
정부는 새로운 댐을 계획했다. 새로운 댐 건설이 앞에 던져져 있으면 새로운 댐 건설이 계획되어 있다는 뜻이 됩니다. 계획하다의 뜻으로 써였습니다.
They are currently projecting the timeline for the project. They are currently projecting the timeline for the project.
그들은 그 프로젝트의 세부 일정을 계획하고 있어. 세부 일정이 앞으로 던져져 있으면 세부 일정을 계획하다의 뜻이 됩니다.
Can you project the gains? Can you project the gains?
이득이 얼마나 될지 예상할 수 있어? 이득이 얼마나 될지 하는 예상을 앞으로 던져보다 라는 뜻이므로 이득이 얼마나 될지를 예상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여기서는 예상하다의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The weather forecast projects heavy rainfall for the weekend. The weather forecast projects heavy rainfall for the weekend.
날씨 예보에 따르면 주말에 폭우가 예상된다. 폭우가 올지를 알아보기 위해 앞으로 던져보다 라는 뜻으로 폭우를 예상하다의 뜻으로 사용되었습니다.
It's hard to project. It's hard to project.
그건 예상하기 어려워.
He projected a tough image. He projected a tough image.
그는 강한 이미지를 줬다. 강한 이미지를 앞으로 던지면 그는 강한 이미지를 줬다는 뜻이 됩니다. Subject는 아래로를 뜻하는 sub와 던지다를 뜻하는 ject의 결합으로 뜻은 무엇의 아래로 던지다 라는 뜻입니다. 기본 뜻은 다른 것 아래에 두다 또는 다른 것 아래에 놓다입니다. 다른 것의 아래에 두는 행위는 주종관계가 생기고 문장에서 subject의 주어 자리에 오는 것이 종의 위치이고 subject의 다음에 오는 단어가 주인의 위치입니다. 문장에서 주종 관계를 알아보면 이해하기 쉬울 것 같습니다. 예문을 보면
The captured soldiers become subject to the enemy's control. The captured soldiers become subject to the enemy's control.
포로가 된 군인들은 적의 지배를 받게 되었다. 이 문장은 포로들이 적의 지배 아래에 놓여지게 되다 라는 뜻입니다. 즉 주종 관계는 포로가 문장에서 종이고 적의 지배가 주가 되므로 포로가 적의 지배를 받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During the hurricane, many buildings were subjected to strong winds. During the hurricane, many buildings were subjected to strong winds.
허리케인 기간 동안 많은 건물들이 강풍을 받았습니다. 이 문장은 많은 빌딩이 강풍 아래에 놓여졌다, 이므로 많은 건물들이 강풍을 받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Children are subject to colds. Children are subject to colds.
아이들은 감기에 걸리기 쉽다. 이 문장은 아이들이 감기 아래로 던져져 있다 이므로 감기에 걸리기 쉽다는 뜻이 됩니다.
Our vacation is subject to weather. Our vacation is subject to weather.
우리 휴가는 날씨에 달려있다. 휴가가 종이고 날씨가 주가 되니 이 문장은 휴가는 날씨에 달려있다는 뜻이 됩니다. 다음 동사는 stand입니다. Stand는 자리를 차지하다, 굳건히 서다를 뜻하는 고대 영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Stand의 기본 뜻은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다입니다.
예문을 보면
The house stands under the hill. The house stands under the hill.
그 집은 언덕 아래에 자리하고 있다. 어떤 장소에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자리하다, 위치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I can't stand him. I can't stand him.
그를 참을 수 없어. 나는 그를 보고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을 수 없다는 뜻이므로 그 사람을 그대로 두고 볼 수 없다는 뜻이 됩니다.
My offer still stands. My offer still stands.
내 제안은 아직 유효해. 제안 내용이 그대로 있다는 말은 제안이 유효하다는 뜻이 됩니다.
He took a stand on this issue. He took a stand on this issue.
그는 그 문제에 대해 자기 입장을 분명히 했다. 자신의 입장이나 태도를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어떤 입장이나 태도를 확고히 하는 것이 됩니다. 즉 입장을 분명히 하는 것입니다.
Where do you stand on this issue? Where do you stand on this issue?
이 문제에 대한 너의 입장은 무엇이냐?
Don't drink the standing water. Don't drink the standing water.
고여있는 물은 마시지 마라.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는 물은 고여있는 물이라는 뜻이 됩니다. Commit은 모두, 완전히를 뜻하는 com과 보내다를 뜻하는 mit이 결합한 단어입니다. 기본 뜻은 모두, 완전히 보내다입니다. 병원으로 보내면 수용하다의 뜻이고 감옥으로 보내면 수감하다의 뜻이고 무엇을 하는데 시간과 에너지를 보내면 시간과 에너지를 쏟는 것이 됩니다. 자신의 생각과 입장을 누군가에게 보내면 태도나 입장을 분명히 하는 것이 되고 문장의 주어가 자살, 범죄를 풀어서 보내면 자살이나 범죄를 저지른다는 뜻이 됩니다. 예문을 보면
Committee. Committee.
모임, 위원회. 사람들이 모두 함께 보내지면 사람들이 모여있는 것을 말하고 모임이나 위원회의 뜻이 됩니다.
She was committed to a hospital. She was committed to a hospital.
그녀는 병원에 수용되었다. 이 문장은 수동태로서 병원에 보내졌다는 뜻입니다.
She committed all her time and energy to computer games. She committed all her time and energy to computer games.
그녀는 컴퓨터 게임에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쏟았다.
이 문장은 그녀의 시간과 에너지를 모두 보냈다. 컴퓨터 게임에 라는 뜻이므로 그녀는 컴퓨터 게임에 모든 시간과 에너지를 쏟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She's not ready to commit to anybody. She's not ready to commit to anybody.
그녀는 누군가에게 마음을 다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 이 문장은 누군가에게 자신의 마음을 완전히 보낸다는 뜻이니 마음을 다하다, 충실하다의 뜻이 됩니다.
You don't have to commit yourself now, just think about it. You don't have to commit yourself now, just think about it.
지금 의사를 밝힐 필요는 없어요. 그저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자신의 생각, 입장을 밖으로 보내지 않는다는 뜻은 자신의 생각, 입장을 밝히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She did not commit herself. She did not commit herself.
그녀는 태도를 분명히 하지 않았다. 자신의 생각, 입장을 밖으로 보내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이 말은 자신의 태도를 분명히 하지 않았다는 뜻이 됩니다.
The poor woman finally commits suicide. The poor woman finally commits suicide.
그 불쌍한 여인은 끝내 자살했어. 주어가 범죄, 자살 같은 것을 풀어서 보낸다는 것은 그런 것을 저질러 버린다는 뜻입니다.
She didn't commit anything to paper about it. She didn't commit anything to paper about it.
그것에 대해 아무것도 적어놓지 않았다. 이 문장은 종이에 아무것도 보내지 않았다는 뜻으로 아무것도 적어놓지 않았다는 뜻이 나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